전화가 와서 영상이 좀 끊겼는데 저장이 안 돼 버렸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새로 해야 되겠네. 제가 지금 여기 찍고 있는 것은 제가 이제 처음으로 저희 집 앞에 야경, 저희 동네 야경과 저희 집 앞에 이제 야경을 제가 오늘 한번 찍어 보여드리려고 한번 찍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데려온 우리 준이, 제가 이제 포항 갔다 와서 또 옆 동네 이제 이장 친구 오늘 과일 과수나무를 한 몇십 그루 사와 가지고 그 사과나무랑 뭐 여러 가지 나무 한 40그루가 되는 것 같아요. 같이 이제 포항 갔다 오자마자 한 5시쯤 도착해서 2시간 동안 그 친구하고 이제 과일나무 묘목 그 뒤, 그 집 뒤 텃밭에 이제 묘목 작업을 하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준이 밥도 좀 챙겨주고 짬을 내서 <laughs> 제가 우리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준이하고 지금 이제 3, 4일 됐는데 엄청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개를 키운 경험이 있어가지고 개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데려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준이는 아주 영리하기도 하고 아주 성격도 유순하고 사냥개 품종인데도 너무 든든하고 좋습니다. 우리 준이 데려와서 제가 귀농생활이 훨씬 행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영주는 보니까 가면 갈수록 제가 한 3주 돼 가는데요. 영주의 귀농에서 살아보니까 아주 여러 가지로 너무 행복한 귀농생활이 가능한 것 같고요. 아주 좋은 이제 고장이라는 좋은 동네에 제가 귀농을 했다, 이런 생각을 계속 살면서 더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동네 야경도 좀 보여드렸고, 우리 준이 모습도 한 번 더 귀여워서 <laughs> 너무 멋있게 생겨가지고 귀엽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행복한 모습이어서 한 번 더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제 귀농에서 이렇게 다루려고 하는, 이제 제 유튜브에서 다루려고 하는 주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좀 대표적인 걸 꼽아보면 이제 제가 약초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약초 농사가 제가 관심이 있는 다루려고 하는 이제 첫 번째 우리 제 유튜브의 주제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직업이 변호사다 보니까 도시에서 직업이 변호사였기 때문에 변호사라는 직업은 일종의 갈등 해결사거든요. 그래서 이제 도시든 농촌이든 어디나 그 인간 사회는 다 갈등 요인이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농촌 지역도 뭐 가령 뭐 이웃 주민들 간에 어떤 뜻하지 않게 무슨 갈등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저처럼 이제 귀농인하고 이제 기존에 계속 이 마을에서 사셨던 이제 그 토착 주민들하고의 갈등이 뭔가 이렇게 뜻하지 않게 생기는 경우도 종종 있고 해서, 이런 갈등들이 있다고 해서 그 동네가 뭐 이상한 동네고 뭐 문제가 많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도시가 됐든 농촌이 됐든 인간 사이는 다 갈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런 갈등을 얼마나 지혜롭게 해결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그 뭐 지역이나 또는 그 도시나 뭐 그 마을이나 이런 데서 어떤 심각한 갈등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게 다 잘못되고 뭐 문제가 많다, 문제가 있다고 저는 접근하지 않습니다. 또 제 직업이 이제 갈등 해결사다 보니까 이 법이라는 게 뭐 정치적 갈등이 됐든 어떤 사회적인 갈등이 됐든 뭐 이념적인 갈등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의 차이라든가 많은 차이로 인해서 인간 사이는 많은 그 갈등 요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갈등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합리적으로 해결할 것이냐 하는 그 방법론이 이제 법이기 때문에 그 도구가 법이죠. 그래서 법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직업이 변호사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변호사를 서울에서 22년 정도 하면서 이 갈등 해결에 많은 사건들을 이제 다루고 이제 거기에 경험을 가지고 이 농촌으로 귀농을 했기 때문에 농촌 사회에서 벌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갈등들을 제가 한번 갈등 해결사인 변호사 입장에서 어떤 게 가장 지혜롭고 합리적인 해결 방법인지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것도 이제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어제 오늘 1박 2일로 이제 포항을 갔다 왔습니다. 포항에 이제 그 감로수국이라고, 제가 약초에 관심이 많아서 수국 때문에 토종 감로수국을 다루는 그 친한 동생이 있어가지고 그 친한 동생을 만나려고 포항에 갔다 왔고, 그래서 감로수국 얘기는 나중에 한번 제가 올려드리겠고요. 그래서 또 그 감로수국뿐만 아니라 이제 거기서 벌어지는 이웃 주민과의 갈등 사안이 한 4가지가 있어가지고 그 4가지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내일 한번 제가 주제별로 한번 4개 영상을 차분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동네 또는 그 지역 주민 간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런 해결 방법, 갈등 해결 방법을 제가 이제 한번 좀 꾸준히 다뤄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제는 대표적으로 우리가 꼽을 수 있는 게 귀농. 귀농에서 뭐해서 먹고 살 것인가. 귀농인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죠. <laughs> 귀농하면 뭐해서 먹고 사나. 저도 사실은 뭐 무슨 재산이 많은 것도 아니고 제가 뭐 무슨 일부러 뭐 돈을 많이 모아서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 나름대로 여기서 이제 열심히 농사도 짓고 뭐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주민들과 이제 이런 관계를 잘 풀어가면서 먹고 살 길을 이제 많이 찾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제 나름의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 즉 그 소득 창출이라고 흔히 얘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귀농인들의 최대의 고민거리인 그 먹고 사는 문제, 소득 창출의 문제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양한 방안과 제 나름의 깊이 있는 그 한번 생각들을 계속 꾸준히 올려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이제 좀 생각하고 있는 그 제 유튜브의 주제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당연히 이제 제가 하루하루 생활을 하고 있는 일상생활, 이런 농사 짓는 거라든가 또는 마을 이런 이야기라든가 또 여기 주민들과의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라든가 또 여기 와서 사귄 여러 친구들과의 이런 관계, 인간관계라든가 뭐 여러 가지 주제들을 제가 다룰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꾸준히 제 영상을 좋은 내용으로 또 재미있게 이렇게 같이 <laughs> 한번 공유하시고 또 공감도 하시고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포항에 갔다 온 얘기는 내일 제가 집중적으로 네 가지 주제, 주민들의 갈등 해결 방법, 이웃 주민과의 이거를 내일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포항 이 사건을 이제 제가 내일 다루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금 귀농인으로서 생각하는 여러 가지 제 고민거리들, 뭐 귀농인으로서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이나 또 귀농인으로서 어떻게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건가, 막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꾸준히 한번 하나씩 하나씩 차분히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